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농어 출조에 앞서서 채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가 주로 쓰는 채비는 알리산 다이브와 국내 조구사에서 산 지그를 쓰고 있어요. 주로 지그는 1온스하고 4분의 3온스를 쓰고 있고요. 이번에 봤더니 이렇게 형광 도색된 지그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사봤습니다. 얘는 7,000원, 만원, 만원 정도 하겠죠? 일단 주력은 저 같은 경우에는 4분의 3온스 정도 쓰고, 1온스 같은 경우에도 크기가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얘가 1온스, 4분의 3온스 이렇게 매니큐어로 도색을 해서 쓰는 편이고요. 매니큐어도 잘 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펄이 없는 연한 색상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좀 진하면서 펄이 있는 색상이 있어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진하고 펄이 있는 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평균 2번 정도 바릅니다. 이렇게 해서 마르면 한 번 더 발라요. 한 번 더 바르면 어느 정도의 느낌까지 오냐면 이 정도 느낌까지 옵니다. 조금 더 진하죠? 조금 더 색이 진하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말리고, 자, 다 완성이 되면 여기다 이제 눈알을 붙여야 돼요. 눈알 같은 경우에는 강력 본드보다는 이런 에폭시, 얘도 있고 좀 대용량 5,000원짜리 6,000원짜리 좀 대용량 섞어서 쓰는 것도 쓰는 경우도 있고 더 적은 용량도 쓰는데 얘는 좀 오래된 거예요. 제가 찾다 보니까 나와서 제가 일단 얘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섞어주고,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강력 접착제를 사용 안 하는 이유가, 예를 들면 이렇게 보면 눈알이 좀 큰 게 들어가게 되는데 자체적으로도 접착력은 있어요. 접착력은 있지만 얘는 한 번만 캐스팅하면 바닷물이나 이 캐스팅 저항에 의해서 바로 떨어집니다. 예를 들면 강력 접착제 같은 경우 이렇게 붙이게 되면 틈이 있죠. 예, 요 틈으로 틈이 생기기 때문에 저항이 더 심하게 받습니다. 그리고 어디 바위나 이런 데 부딪혔을 때 떨어질 확률이 좀 높아요. 근데 여기 부분을 에폭시로 채우게 되면 무슨 장점이 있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각도는 이렇게 평형보다는 약간 앞쪽으로 물의 저항을 downforce처럼 할 수 있게, downforce 맞진 않지만, 그럼 잘 보시면은 이렇게 틈이 없죠. 물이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폭시로 사용을 하는 편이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웬만큼 바위에 충격을 먹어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손이 조금 가긴 하는데 이렇게 좀 벌크를 사서 작업을 해야지 그나마 채비 손실에 있어서 부담을 좀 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걸어서 건조를 해줍니다. 자, 다 건조가 된 걸 기준으로 제가 또 시범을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주력으로 사용하는 웜은 한 가지입니다. 에코기어 파워쉐드입니다. 에코기어 파워쉐드 5인치를 쓰고 있고요. 010, 032, 158 주로 세 가지 색상만 쓰고 있어요. 통째로 다 낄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좀 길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지그를 사용할 때는 지느러미 앞에서 웜을 잘라버립니다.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크기가 얘가 좀 더 크죠. 1온스가 크기 때문에 웜을 끼실 때 가운데다 끼셔도 바늘이 위로 돌출되는 사이즈가 크죠. 후킹 확률이 좋은데 얘 같은 경우는 바늘이 좀 작기 때문에 정 가운데다 이렇게 끼게 되면 바늘이 좀 작게 나와요. 그러면은 바늘털이에서 좀 불리합니다. 농어가 떨어질 확률이 좀 있죠. 그래서 얘는 약간 이렇게 올려서 껴주면 바늘이 조금 더 위로 나오게 좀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올려서 한번 껴볼게요. 바늘이 요 정도 나오겠다, 5자 정도 나오겠다 그러면은 예상을 해서 약간 위쪽에, 여기가 위니까 이쪽이 위에요. 위니까 약간 위쪽에 바늘을 껴서 정 가운데로 지나갈 수 있게 바늘길을 내주는 거죠. 내주고 5자 정도에서 빼줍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빼주고 돌려서 끼워주면 딱 좋은 웜 상태가 됩니다. 그쵸? 바늘도 적당히 위로 나왔고, 그 다음에 모양도 딱 잡혔는데, 얘가 한 가지 여기서 추가해야 될 팁은, 강력하게 캐스팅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얘가 이렇게 뒤로 밀려서 나중에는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바다에서 뭐 접착제도 없고 상태가 멀쩡한데 이렇게 해서 캐스팅을 하다 보면 자꾸 빠지기 때문에 귀찮죠. 그래서 애초에 꼈다가 한번 살짝 후퇴를 시킨 다음에 이 상태에서 강력 접착제만 아주 살짝 여기다가 찍어 주시고 빨리 밀어서 앞으로 딱 이렇게 껴주세요. 그러면은 절대로 캐스팅 시에 얘가 뒤로 밀리지가 않습니다. 얘가 망가지지 않는 한 밀리는 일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제가 새로 산 이 지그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훨씬 더 길죠. 바늘이 얘보다 훨씬 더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얘의 문제점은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웜을 보시면 대부분은 허리에서부터 끝까지 해서 이 같은 웜의 탄력으로 액션이 잘 나옵니다. 예를 들면 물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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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바늘이 똑같이 지느러미에서부터 낀다고 치면 끝에 나오겠죠. 그러면 바늘이 딱딱해서 액션을 다 잡아요. 그래서 액션이 잘 안 나오겠죠. 얘는 그거를 좀 감안해서 끼시면 돼요. 예를 들면 얘도 O자에 바늘이 나왔다 그러면 얘도 O자 정도 되면 통째로 껴야 된다는 이론이 나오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통째로 끼워주시면 돼요. 바늘이 좀 뒤로 길기 때문에. 그래서 O자 정도에 빼주고 대략 이런 모양으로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캐스팅 시에 한 방에 저처럼 잘 꽂았으면 이렇게 잘 빠지진 않아요. 근데 길을 잘못 들어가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쑤시다 보면 헐렁해지기 때문에 몇 번 캐스팅하면 물이 들어가면 이제 미끄러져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격 본드를 살짝 찍어서 이렇게 앞으로 밀착시켜서 고정을 시키라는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웜을 세팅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젠 출조한 일만 남았네요. 마무리는 제가 알아서 하고, 자, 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